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딜리, 배달 로봇이죠. 사는 곳은 광교. 특기는 국물 안 흘리고 배달하기. 취미는 동네 아이들과 놀아주기예요.
딜리는 가게 앞으로 가서 사장님께 물건을 받고 공동현관문 안까지 배달을 지금 하고 있고요.
오늘도 미션 클리어예요. 지난 일 년 동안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끄떡없이 배달해왔답니다. 손님이 음식을 주문하면 팀원들이 움직이기 시작해요. 출동, 딜리팀.
배달이 들어오게 되면 딜리들한테 출발하라고 명령을 내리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.
운영 중에 나오는 이슈라든지 캐치를 해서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보고를 하는 역할도.
저는 그냥 딜리의 런닝메이트? <laughs> 현장에서 딜리의 안전과 고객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
광교 앨리웨이 사이트 오너를 맡고 있고요. 사이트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총괄하고 있어요. 저희 딜리가 하루도 쉬지 않고 배달한 지 이제 일 년이 되어 가더라고요.
이백육십 일 동안 누적 운행거리 오백구십일 점 오 킬로미터, 누적 주문자 오백사십삼 세대, 평균 배달 시간 이십 분으로 빠르게 배달해왔답니다. 벌써 일 년이라니 함께 울고 웃던 일이 생각나요.
저희가 처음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 비가 엄청 많이 왔었어요. 근데 로봇이 비를 맞고 있다 보니까 꼬마 애기가 우산을 씌워주더라고요.
작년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비바람 엄청 세게 몰아치고 비 홀딱 맞은 상태로 가니까 딜리랑 같이 고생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게 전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. 네.
그냥 귀엽게만 느껴졌었는데 믿을 수 있는 친구 같은.
지난달 광교 일 주년을 맞아 축하 파티도 열었어요. 소리 질러 예. 일 년 동안 저를 예뻐해 주신 단골 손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.
제가 아기를 낳고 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커피를 너무 마시고 싶었는데 딜리 덕분에 이제 커피 마시면서 이제 육아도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딜리가 이제 테스트하면서 돌아다니는 거 봤거든요. 강아지 같은 아이가 뻘뻘뻘 다니는 게 귀여워서 시작하면 꼭 시켜서 먹어봐야겠다.
특히 어린 친구들이 제 매력에 푹 빠졌어요.
학원 갈 때 보는데 좀 신기했어요.
처음에는 어 이게 뭐지? 라는 반응이었다면 최근에는 어 딜리다! 라는 반응이 되게 많으시고요.
일상이 된 것 같아요, 딜리가. 길며들었다.
힘들진 않냐고요? 저는 괜찮아요.
아직까지 많이 진행되지 않았던 거라서 한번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. 딜리는 저희가 그냥 태블릿에서 보고 넣고 출발시키면 되니까 좀 더 간단하고 네, 대면하지 않아서 편한 것도 있고 이제 시간도 좀 늘어났으면 좋겠고 배달 반경이 넓어졌으면 좋겠어요. 딜리야, 일 년 동안 고마웠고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.
더 좋은 배달을 위해 힘내볼게요.
딜리야,
어제도 잘 달려줘서 고맙고 오늘도 잘 달려줄 거라고 믿어.
항상 건강이 먼저란다. <laughs>
앞으로도 우리 더 잘 해보자.
다음에는 집 앞에서 보자.
고마워. <laughs>
너무 고마워.
사랑해.
저도 사. 사는 동안 열심히 배달할게요. 길을 가다가 저를 만나신다면 딜리야 안녕 하고 반갑게 인사해주세요. 앗, 주문 들어왔네요. 그럼 이만.